뭐라고? 홍해인이가 죽지 않고 수술을 받았다고. 도대체 일을 왜 그 따위로밖에 못하는 거야? 모슬희는 실수라고는 없었던 부하들이 홍해인을 죽이는데 실패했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트럭으로 홍해인 혼자 앉아있던 차를 충돌해서 밀어버리려고 했던 부하들은 그 찰나의 사이에 홍해인이 차 밖으로 나와서 네잎클로버 사장님을 쫓아갈 변수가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으니까요. 차에서 나왔던 백현우도 갑자기 급하게 돌아와서 홍해인을 구출하겠다고 자동차 창문을 부수는 모습을 보며 자신들의 계획이 들통났던 거는 아닌가 충분히 의심이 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부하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회피할 만한 명분을 찾는 데에 골몰했습니다. 부하들은 그레이스고를 걸고 넘어졌습니다. 혹시 우리 계획 다른 사람한테 말한 적 있어요? 이거 분명히 그 전에 작전이 새나갔는데. 그 순간 그레이스고가 호들갑을 떨면서 모슬의 앞을 지나갔습니다. 열이 잔뜩 오른 모슬이가 그레이스고를 멈춰 세워 가방 속에 들어있는 통장을 꺼내라고 했습니다. 그레이스고는 뭔가 잘못 돌아가는 건가 싶어 주저하며 가방을 끌어안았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치사하게 줬다 뺏는 거예요? 육백억 줬으면 끝난 거지. 거기다가 무슨 치사하게 지급정지를 걸어놓더니 이제는 다시 돌려달라고요? 왜요? 왜? 왜 그러는 건데요? 독이 오른 모슬이가 그레이스고를 노려봤습니다. 너지? 내가 독일에 전화해서 흘렸지. 자기가 백현우에게 전화를 해서 홍해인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귀띔한 걸 모슬이에게 모두 들켰다고 생각한 그레이스고는 자긴 절대 아니라고 오리발을 내민 뒤 가방을 끌어안고 퀸즈타운에서 도망 나왔습니다. 가뜩이나 지급정리를 걸어놓은 육백억 통장 돈을 다 인출해 가버릴까 겁이 난 그레이스고는 무작정 은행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레이스고는 육백억을 지금 찾아야만 했습니다. 저기요. 이거 지급정지 걸린 거 못 푸나요? 저 여기 도장도 있고 비밀번호도 알아요. 진짜 너무 급하니까 좀 풀어주세요. 은행원은 그레이스고의 통장을 자세히 살펴봤고 통장이 위조 통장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은행원은 그레이스고에게 말했습니다. 고객님, 이 통장 어디서 나셨어요? 이거 가짜예요. 저희 은행 통장 아니에요. 그레이스고는 그동안 모슬이에게 놀아났다 생각해 도저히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레이스고에게 복수하리라 다짐했습니다. 내가 당하고는 못 사는 성격이거든. 반드시 두 배로 갚아줄 거다, 모슬이. 그레이스고는 이제 퀸즈 일가 편으로 돌아섰고 더 이상 박쥐처럼 행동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홍해인의 수술을 무사히 마친 독일 의사는 방으로 돌아와 수술실 씨씨티비를 돌려보며 수술 과정을 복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임상이 충분하지 않은 수술이었고 자신 또한 많은 환자를 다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수술이 끝나고 복습을 하는 것은 항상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홍해인의 수술은 긴장감 속에 시작되었고 의사는 홍해인에게 일, 이, 삼, 사를 말하라고 했지만 홍해인은 백현우란 말을 되뇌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독일 의사는 간호사를 불러 백현우가 뭔지 확인했고 보호자의 이름이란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백현우라는 이름을 여러 번 되뇌인 홍해인은 곧 마취에 빠져들고야 말았습니다. 그때 다른 의사가 독일 주치의 의사방에 들어왔습니다. 수술 성공적으로 끝난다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근데 좀 이상한 게 있어서 와봤어요. 그 환자 이미 종양이 상당히 퍼져 있더라고요. 이 정도로 종양이 심한 환자는 우리 병원 수술 성공률만 낮춘다고 거절하시더니 그 환자는 도대체 왜 받으신 겁니까? 독일 주치의 의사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답 대신 수술 씨씨티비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처음에 이 환자를 받았던 건 환자 보호자 때문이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치료기관에 메일을 보낸 건지 지난번 프랑스 학회에 갔더니 전 세계 의사들이 홍해인 환자 케이스를 다 알고 있더군요. 하지만 나중에는 기억을 잃지 않고 싶다고 강력히 주장하는 이 환자를 보고 꼭 치료하고 싶어졌습니다. 어쩌면 이 환자라면 다른 환자들과는 다르게 기적적으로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었거든요. 이 수술의 치명적인 단점인 기억 상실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가 될 테니까요. 의사는 독일 담당 주치의에게 그걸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냐고 물었고 독일 담당 주치의는 홍해인이 마취에 빠져들기 전 백현우라는 이름을 되뇌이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 장면을 더 보여줬습니다. 수술이 모두 성공적으로 끝나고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홍해인이 잠시 텅 빈 수술실 안에서 작은 입을 옹알이며 또 무언가를 읊조렸던 것입니다. 바로 백현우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수술 전 말했던 걸 수술이 끝나자마자 다시 말했다는 건 기억을 잃지 않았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흥분한 독일 의사가 말했습니다. 이 환자는 우리에게 기적입니다. 이 초음파를 보세요. 기억을 잃지 않겠다는 환자의 강한 의지가 실제로 해마를 자극해 기억을 되살아나게 했어요. 이 환자는 매우 빠른 속도로 기억을 회복할 겁니다. 계속 한국에 연락해서 추적 관찰 부탁드립니다. 홍해인은 은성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왔고 공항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홍범준과 김선아가 울면서 달려왔지만 이미 은성을 통해 가족들이 친한 척하는 건 홍해인의 주식을 뺏기 위함이라고 가스라이팅 당한 홍해인은 어색한 인사만을 나눈 채 공항에서 가족들과 헤어져 버렸습니다. 김선아가 멀어져가는 홍해인의 뒷모습을 보면서 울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때 그레이스고가 나타나 김선아의 등을 토닥이며 위로하면서 말을 건넸습니다. 사모님 많이 힘드시겠지만요. 그래도 홍해인 사장님 살아 돌아오신 것만으로도 지금 충분히 기뻐하셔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가딱하면 홍해인 사장님 한국 돌아오지도 못하고 독일에서 비명행사 하실 뻔했었어요. 그레이스고가 알 수 없는 말들을 내뱉자 옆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홍범준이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자세히 얘기해달라고 그레이스고를 쳐다봤습니다. 아휴, 이거를 어디까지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 모슬의 그년한테 딱 뒤통수 맞고 지금 사장님 도와드리려고 불이 나게 온 거거든요. 모슬이가 한국에 있는 사람 독일에 보내서 홍해인 사장님 죽이려고 했었고요.
지금은 또 미국에 있는 사람 한국으로 불러서 천다혜 걔 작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천다혜를 작살내려고 한다는 말을 들은 김선아가 놀라서 모슬희에게 물었습니다. 다혜를 어떻게 작살을 내요? 미국에서 누가 오고 있는데요? 홍범준은 퀸즈 그룹 재무이사로 일했던 준호가 건우의 아빠이자 사기꾼이며 천다혜를 괴롭히기 위해 미국에서 한국으로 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이가 없어 하늘만 바라보았습니다. 김선아는 급하게 천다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 신호음만 울리고 끊겨버렸습니다. 김선아는 아들 홍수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슈퍼에서 대게 라면을 팔고 있던 홍수철이었습니다. 예, 수철아. 다혜 지금 어딨니? 엄마, 다혜는 또 왜? 우리 다혜 힘들게 찾지 좀 마. 엄마가 자꾸 찾아오고 전화하고 그러니까 우리 다혜가 힘들어서 나 버리고 가려는 거 아니야? 홍수철의 어이없는 말을 들은 김선아가 소리 질렀습니다. 야, 이 미친놈아. 엄마는 다혜 어떻게 됐을까봐 걱정돼서 전화했구만. 그게 무슨 소리야. 끊어. 홍수철은 김선아와 전화를 끊고는 천다혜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천다혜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걸 확인한 홍수철은 앞치마를 풀고 집으로 갔지만 그곳에는 천다혜와 건우 모두 없었습니다. 다혜야, 또 어디로 간 거야? 홍수철이 천다혜를 찾아서 헤매고 다닐 동안 김선아와 홍수철이 급하게 전화를 끄는 걸 옆에서 본 그레이스고가 홍수철에게 전화했습니다. 백현우에게 홍해인을 구하라고 힌트를 준 것처럼 홍수철에게도 힌트를 주어서 천다혜를 구하고 싶은 그레이스고였습니다. 홍수철 사장님, 다혜 걔 집 나간 거 아닐 거예요. 스스로 나간 게 아니라고요. 아셨죠? 하지만 그때까지도 홍수철은 그레이스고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레이스고는 속이 터지는 것 같아서 수화기 부분을 손으로 막고 중얼거렸습니다. 아니, 백현우는 머리가 좋은 건지 그 정도로만 말해줘도 딱 알아채더구만. 홍수철 얘는 머리가 얼마나 나쁜 건지 어디까지 구체적으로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그레이스고는 이판사판 공사판이다 싶어서 홍수철에게 준호의 전화번호와 인상착의까지 모두 알려주면서 걔가 천다혜 데려갔을 거라고 대신 쓰레기 같은 놈이니까 꼭 조심하라고 단단히 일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홍수철은 퀸즈 복싱관으로 가서 자신의 권투 글러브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백현태는 아직 복싱 기술조차도 제대로 익히지 않은 홍수철이 글러브를 찾으며 누구와 싸우려 가려고 하자 걱정이 되어 왜 그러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홍수철은 준호라는 사람에 대해 말을 했고 이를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던 백현태는 자신의 권투 글러브도 들고 홍수철을 따라 나섰습니다. 마침 그 앞을 지나던 독수리 오형제 멤버들도 홍수철의 이야기를 모두 듣더니 자신들도 돕겠다면서 괭이와 호미를 들고 준호를 찾아 나서는 모습이었습니다. 홍수철은 준호에게 끌려가고 있는 다혜를 발견하고 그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혜야, 괜찮아? 내가 왔어. 독수리 오형제가 함께 오기도 전에 미리 너무 성급히 달려나가는 바람에 홍수철은 준호에게 얼굴을 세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홍수철의 뒤에 독수리 오형제가 있는 걸 본 준호는 인원수에서 질 수밖에 없다 판단했고 일단 천다혜와 건우를 내버려둔 채 용두리에서 도망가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걸 그냥 두고 볼 오형제가 아니었습니다.
호미와 곡괭이를 들고 준호를 쫓아가 아주 멍석말이 하듯 두들겨 팼습니다. 준호가 먼저 홍수철을 공격했으니 이것은 명백한 정당방위였습니다. 옷이 다 찢기고 갈비뼈까지 부러진 준호가 씩씩대며 도망을 갔고 독수리 오형제는 한 번만 더 찾아오면 그때는 진짜 가만 안 둔다며 준호를 멀리 쫓아버렸습니다. 천다혜는 준호에게 맞고 입술이 찢어진 홍수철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홍수철이 천다혜에게 말했습니다. 다혜야, 내가 저 자식 한 대는 칠 수 있었는데 내가 건우 놀랄까봐 참은 거 알지? 천다혜는 눈물을 흘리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천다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앞으로 절대 홍수철을 떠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천다혜는 홍수철에게 유에스비를 건네주면서 이걸로 준호를 잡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준호를 잡으면 천다혜의 공모죄도 드러나고 천다혜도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홍수철이 격렬하게 저항하며 거절했지만 천다혜는 차라리 깨끗하게 죄값을 받고 그 뒤에 홍수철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다음날 함께 준호의 모든 죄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함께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